굿모닝 발리에서의 오 일차 아침입니다. 오늘도 여전히 아침 식사 뿌시며 시작하는 하루. 시간 순삭 발리에서 오늘은 조금 특별한 곳에 갈 거예요. 특별하지 않을 수도 있겠지만 <laughs> 내가 혼자라면 가보지 못했을 곳이다 생각한 발리 비치클럽에 왔습니다. 발리에는 비치클럽이 여러 곳 있다는데 그 중에서도 잘 나간다는 아틀라스 비치클럽. 숙소가 있는 우붓에서 짱구까지 한 시간 그랩을 타고 달려왔는데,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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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씨 왜 이래. 우붓은 날씨가 무지 좋았는데 바닷가에 오니까 바람 불고 파도 치고 난리도 아니네. 그래서 poolside도 원래 열 시 오픈인디 열한 시가 넘도록 오픈을 못하고 있는 이 상황. 일단 비치바에서 인스타용 음료 하나 시키고 오픈 시간을 기다려 보아요. 조금 기다리다가 분위기 봐서 선발대로 써니 투입. <laughs> 오픈과 동시에 베드 렌트에서 자리 잡기. 그런데 여기 여기 미리 다들 예약을 해놓아서 잘못하면 walk-in으로는 자리를 못 잡을 수도 있겠네요. 아틀라스 비치클럽은 핫플인 만큼 자리 예약도 미리미리 하시고요. 이용료도 다른 곳에 비해 더욱 비싼 느낌적인 느낌이었어요. 위치와 조건에 따라 금액이 다른데 거의 삼십만 원 정도 했던 것 같아요. 물론 그냥 자리값이 아니라 먹고 마시는 게 포함된 미니멈 차지인데 이 가격이 혼자 오기 어렵다고 생각했던 이유 중에 큰 이유였습니다. 혼자 그랩 비용에 미니멈 차지에 삼십만 원 가까이 다 먹을 수도 없고 너무 아까운 것 같더라고요. 뭐 오늘은 또 친구가 쏠 거라 <laughs> 기대하고 온 건 맞지만 <laughs> 그래, 마음껏 나를 욕해라. 친구 뜯어먹는다고 욕을 먹어도 오늘은 행복하다. <laughs> 우리 써니도 행복해요. 행복할 거예요. 행복해야만 한다. <laughs>
재밌는 거 맞아? <laughs> 너 재밌는 거 맞냐고 지금?
사실 우리 써니는 물을 별로 안 좋아해요. 물놀이 절대 안 가는 스타일인데 조카 지효와 내가 좋아해서 함께 해주고 돈도 내주고 완벽했던 나의 친구. 지효랑 나는 오랜만에 물놀이에 물 만난 고기였답니다. 그런데 이날 날씨가 흐려서 등짝에 선크림을 꼼꼼히 안 발랐다가 써니와 나는 아주 그냥 등짝이 고등어구이 되었어. 정말 완전 심각한 화상으로 한국에 돌아와서도 약을 계속 바르고 엄청 엄청 고생했어요. 발리의 햇살은 정말 보기에는 강해 보이지 않아도 살을 그냥 지져버리니까 아주 짧은 시간이라도 또 흐린 날씨라도 무시하지 마시고 꼭꼭 선크림 잘 챙겨 바르세요. 물속에서 이리 갔다 저리 갔다 앞으로 갔다 뒤로 갔다 하다 보니 역시나 또 시간은 순삭, 금방 돌아갈 시간이 되어버렸어요. 미니멈 차지에 남은 금액은 음식을 포장해달라고 해서 가져갑니다. 비치클럽은 밤이 더더욱 재밌다니까 다음에는 밤에 올게요. 우붓에 돌아와 우리의 저녁 일정은 왕궁에서 레공댄스라는 전통 공연을 볼 거예요. 티켓을 구매하고 왕궁도 둘러보아요. 여러분이 무엇을 상상하던 그 이하로 소박한 곳입니다. <laughs> 아, 정말 이게 다야 하는 반응이 나오는, 그래도 우붓에서는 꼭 들러야 하는 코스. 사실 왕궁보다 왕궁 근처가 핫플이니까 오기 싫어도 올 수밖에 없는 곳이기는 해요. 공연 시간까지 시간이 남아서 우리는 또 발 마사지. <laughs> 발리에서 그냥 발은 내 발이 아니다 하는 맴으로 남의 손에 맡기시면 됩니다. 드디어 시작된 공연, 요일별로 공연이 다르니 확인하시고 원하시는 공연을 봐도 되고 다른 요일에 여러 번 공연을 봐도 되지만 대체적으로 너무 좋았다, 재미있었다 하는 후기가 많지 않으니까 참고하시고요. 저는 나름 흥미롭게 보았어요. 다만 여러 가지 공연을 하는데 모두 조금 비슷한 느낌이라 중간부터는 나가는 사람들이 <laughs> 속출한다는, 야외 공간에서 공연을 하고 자리도 그냥 마구 앉아서 보는 분위기라 앞자리 쪽을 원하시면 조금 일찍 오시고 대충 보다가 나가야지 한다면 끝쪽 자리를 추천드립니다. 우리도 끝까지 다 보지는 않았어요. <laughs> 나는 공연보다 두리안을 사랑하고요. 지호는 공연보다 젤라또를 사랑했다는. 죄송해요. 우리들 수준이 그 정도예요. 왕궁 근처에서 만난 우붓의 필수 쇼핑 코스 티켓 투 더 문. 해먹을 만들던 회사에서 해먹천으로 가볍고 튼튼한 가방을 만들어서 인기인데 꼭 사야 하는 쇼핑 리스트지만 내 스타일은 아니라 구경만 했어요. 역시 나는 가방보다 두리안. <laughs> 아, 작은 두리안은 근데 살이 너무 없네요. 그래도 비치클럽에서 싸온 음식이랑 맛있게 잘 먹었답니다. 뭘 해도 좋은 발리 우붓. 내일도 행복할 예정이니까 모두 모두 see you tomorrow!